공격 준비. 아픈 거야, 아픈 거야. 날아가라. 이 정도로 쓰러질 만큼.
전무 없는 캐에다가 각성석 다 뽑아주기, 다 넣어주기에는 너무 도박이에요. 암덱에 마리나 넣으면 손해일까요? 손해는 아닐 겁니다. 볼까?
걱정 마. 내 총은 무적이니까.
그래, 네 원거리를 믿겠다. 원거리가 원뎀이 늘면은 티니아가 좀 일하지 않을까요? 유즈는 마냥 탱은 아니에요. 그냥 근딜러예요. 근딜러인데 상대방 방어를 깎고, 그러니까 공격력 깎고, 그러면서 이제 팀원 생존을 높이고, 그 다음에 연계기에서 암속성 저항을 내리기 때문에 그러면서 딜을 넣는, 그러니까 그러면서 역할을 하는 애예요. 탱이 아닙니다, 걔는.
이 정도쯤은 더 차갑게.
여기. 오, 근데 레이첼 연계가 딜이 잘 들어간다.
더 차갑게.
옳지, 잘 들어갔어.
강한 적이 전부 얼어버려.
옳지. 오, 레이첼 깡딜 잘 들어간다. 오, 아까보다 속도 잘 나오는데요? 오, 야, 이거 괜찮은데? 의외로 괜찮아. 아까보다 빨라요.
전부 얼어버려. 아픈 거야, 아픈 거야. 이 정도쯤은 전부 얼어버려.
아, 아까보다 빠르는데 이걸 깬다고 보장하기 힘들다. 보스가 그렇게 센 편은 아니거든요?
전부 얼어버려.
아, 순삭이 된다. 순삭이 된다, 이거. 자, 여기서 한 번에 올린 가야 돼요.
모두 멀리 떨어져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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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더
들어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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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간다. 한 번에 가자! 가자!
아픈 거야.
와, 된다! 된다!
이 정도
와, 된다!
약하지 않아.
와, 된다! 오, 야, 발이 없이 됐다! 오, 씨. 그러니까요, 레이첼이 지금 평타뎀이 거의 노딜이거든요? 근데 스킬 한 방에다가 원거리 버프 때문에 이렇게 돌아지네. 봅시다. 그렇죠. 있었으면 당연히 찍었지. 없으니까 못 찍죠. 아이고.
저건 너무 강한 거 아니야?
응?
물론 내가 못 이긴다는 건 아니고.
저거 좋고. 그래, 스킬댐 잘 들어가네. 원거리 있으니까. 아, 그래도 돌아지니까 다행이다, 이제. 오, 잘 들어갔쥬.
아무도 다치게 하지
오, 빠른데? 아까보다 잘 도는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, 일단 여기가 문제죠.
저건 너무 강한 거 아니야?
오, good.
물론 내가 못 이긴다는 건 아니고.
근데 딜 안 들어갔네. 땡땡이 가지고. 와. 뽕. 그렇지. 잘했고. 평타 깡댐이 코코가 세긴 해. <laughs> DPS 보세요. 예. 티니아가 스킬 쓰고도 불구하고 지금 코코가 DPS 따라오잖아. <laughs> 자, 이제 여기서 변수. 오, 잘 돈다. 예, 잘 도네요. <coughs>
강한 적이네.
티니아 좋죠.
아니지만 말이야.
좋지. 안 좋을 수가, 그러니까 안 좋을 수가 없다니까, 티니아가요. 그래. 아, 이거 삽질하네 지금. 예, 삽질하네. 봐요, 지금 딜 안 넣잖아.
아픈 거야, 아픈 거야.
오, 되나?
물고기 밥
오, 야, 하네?
위험했네요.
안전하죠. 이 정도 안전빵이지. 한 번 더. 변수는 있으니까. <coughs> 코코는 오토용은 아니야. <laughs>
강한 적이에요. 이건 좀 힘들지도.
그러니까요. 진짜 코코, 아, 그러니까 티니아 5성 짱이야. 안 죽긴 개뿔이. 코코야 뒤지지 마라. 그래. 저봐, 인공지능 안 좋아.
강한 적이에요.
반발.
아무도 다치게 하지 더 차갑게.
아, 이거 짬패 들어갔네. 두 번째 방.
강한 적이에요.
거기만
아무도 다치게 하지 않. 전부 얼어버려.
잘 들어갔다. 스킬. <coughs> 잘 들어갔다. 오, 빠르다. 예, 빨라요.
적이에요.
야, 오토는 역시 티니아야. 똑똑해.
이 정도 이렇게 끝낼 수는 없는데.
아! <laughs> 이 문디, 씨!
누나.
아, 이러네요. 돌 쓰는데 터지는구나. 이런 문디가 있나. 근데 갔네, 보스 일단. <laughs> 보자. <laughs> 아, 왠지 잡을 수 같은데, 이거? <laughs>
아주 강한 적이네.
어?
나한텐 아니지만 말이야.
이거 들어가면 잡는데. 자, 빠지고. 안 맞아야 돼요. 안 맞아야 돼. 잡는다, 이거. 잡을 수 같다. 잘하면은. 아, 레이첼 못 들어가는구나, 저거. 연기가 안 돼가지고. 레이첼 들어가서 잡는 건데 연기가 안 들어가지고. 그냥 손으로 봅시다, 네. 돌아지는 게 어디야.